아, 어제 연패의 아픔을 씻으러 왔습니다. 예, 삼연패 뭐 이 또한 저 지나가리라. 어제 어뷰 알바 하셨나? 다 빨개? 야, 이 새끼야! 나만큼 롤에 진심으로 하는 애가 어딨어. 아, 사연이 있어요. 나는 세상이 망하고 bottom이 망해도 난 진짜 열심히 해. 물론 아, 때려치우자 가끔 이런 말은 하지만 속으로는 그런 생각을 하지만 겉으로는 그런 플레이를 하지 않아요. 저 수달씨는 어째서 발전 없이 이 년 동안 마스터에만 있죠? 어떻게 너는 발전 없이 그렇게 억까만 하냐? 씨발아. 헉 헉 헉 이런 거 치지 마! 어? 저 녀석 가짜인 줄 알고 웃어 넘길 거 아니야. 어? 그런 유한 분위기 조성시키지 말라고. 이럴 때는 매콤하게 매콤하게 한마디 해야 돼요. 뭐 괜히 헉헉헉 이러니까 어 장난치나 보다 이러면서 쓱 어? 넘어가가지고 이제 한 삼십 분 있다가 또 까먹고 이제 또 어? 억까 채팅 치고 막 이러잖아. 네, 이럴 때는 같이 쏘아줘야 돼요. 너 이 새끼야 억까하지 마! 막 이렇게. 어? 잠깐만. 칼리스타 파이크? 자야 라칸 할까? 또 니달리야 또? 니달리 좀 그만해 얘들아. 너네는 오너가 아니고 캐니언이 아니야. 이 찍고 네가 출동하고 올래? 아, 일 레벨에 일을 찍어두는 게 좋았을 것 같은데 Q가 아니고.
미안한 거 그냥
어어어 진짜로 니마 왜 그러세요?
First Blood.
야, 이 새끼야. 아니 거기 뒤에 더블,
시야에서 놓쳤어.
아니 디더블유를 쏘면 어떡해 임마. 그리고 도망가놓고 저만은 왜 걸어 저만은. 아,
빠르게 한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되지.
야, 이 씨발!
숲을 속 시야 정찰 완료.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걸 네가 먹으면 어떡해 임마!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씨.
좀 쓸만한 애들은 성공.
아, 좆됐네. 갔다. 아, 좆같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W는 오케이, 다시 이타. 와, 저딴 식으로 해도 이득을 보는구나. 진짜 씨, 뭐지 대체?
아, 나 진짜 정신이 나가버릴 것 같네. 아니 왜 자꾸 W를 써? W는 아껴뒀다가 E 써, E. W 지꺼 쓰는데 하는데 놔둬봐요. 야, 씨, 지꺼긴 하지. 어? 근데 우린 결혼을 했잖아 지금 bottom에서. 너 라칸 하는 사람이 아니구나. 아, 나도 이렇게 비난하기 싫어. 아니 정도껏 못해야지. 점수가 몇 점인데 지금.
깃털 총공격! 또 날 챙기신 거야? 깃털 총공격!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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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지. 아 진짜 저 새끼들 진짜. 아 진작에 뭐 이런 그림이 나왔어야 됐어. 어이? 야야 뒤에 가서 집이나 찍어. 꿀밤 존나 마렵네 그냥.
마?
이거는 아마 안 되지 않을까. 칼리스타인데 이미 W 맞출 수 있나요?
앞에 슈퍼 기억나? 가고 싶다.
아 좆됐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장 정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진짜 좆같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라칸 다이브에 궁 없어가지고 내가 하지 말자고 아닌 것 같다고 말했는데, 그리고 그것도 얼빵하게 W 실패했으면 바로 E로 나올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거 뭐 평타를 왜 때리고 있어.
평화롭고 좋았는데
못 맞췄으면 빼야지. 어? 다이브가 되겠냐고 씨.
섬에서도 그 의지를 잇는 거지.
야서 아 뭐야 라칸 플래시 있잖아. 얘 노플 나이스.
있는 거잖아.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이 없었나? 뭔가 왜 자꾸 W 쓰고 나서 궁을 쓰는 거 같냐 얘는?
내가 널
뭔가 하나가 미우니까 다 밉네.
벌써 그림대로 가고 있잖아.
젖 같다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야, 뭐야?
자기 오늘 귀엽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아, 이가, 이가, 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아우, 맛있는 거 먹긴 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뭐지? 아니, 그, 라칸님. 왜 깡공 자꾸 쓰는 거 같죠? 알더블유 말고 왜 더블유 쓰고, 궁 쓰고. 아, 나 라인전 때부터 미치겠네, 진짜. 채팅 안 치고 싶은데. 아니, 내가 봤을 때 얘 여기 티어가 아닌 것 같아, 느낌이. 말이 안 돼, 플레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 켜고 하라고! 아니, 뭐해, 너, 씨발, 알 이 더블유! 어? 와.
제압되었습니다.
아, 집 막다가 끝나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가자, 라카나. 한번 대충 좀 걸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이 새끼 왜 알더블유를 안 쓰는 거야, 씨발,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패배.
와, 이런 새끼가 이백이십일 점이야, 씨. 아니, 그것도 서포터 돌리네? 대충 걸라고 해서 대충 했는데 고수달은 완전 너무함? <laughs> 아니, 네가 어떻게 승리를 하냐고. 이게 말이 되냐고. 아니, 말이 안 되잖아, 말이. 아니, 대리라고 하는데 서포터로 누가 대리를 받아, 임마. 누가 서포터로 대리를 받아. 킨드레드 이런 거 하겠지. 아, 씨발. 칠 연패야? 아, 또 범인은 현장 어쩌고 저쩌고, 현장 범인 어쩌고 저쩌고 한번 해봐. 또, 또 한번 해봐!
솔직히 맞잖아? 야, 이 새끼야. 오늘 내내 이런 게임 하고 있는데 뭐가 맞아, 임마. 아니, 내가 잘할 수 있는 환경을 안 만들어주잖아, 팀이. 라인전 하다 보면 게임 져있어, 이미. 근데 그것까지 감안해서 이기고 싶어서 꾸역꾸역 파밍하고 하는데 기하급수적으로 상대 저 뭐야 킬이 늘어나. 불리하면 좀 사리고. 밥 언제 먹냐고? 지금 밥 먹을 때가 아니잖아. 너도 알잖아. 아니, 지금 내가 너무 부정적인가? 저 지금 태도 어때요?
다이빙하고 한상.
그래도 너무 부정적이진 않은 것 같은데. 부정적이다고? <laughs> 이때다 싶어서 아 진짜 이기고 싶다. 얘들아, 긍정적으로 해볼게. 오케이. 내가 조금 부정적일 수도. 지금 긍정의 힘으로 갈게. 너네가 죽어도 칭찬할게. 팀이 데스가 나도 아쉬워하지 않으면서.
와봐라.
What?
우린 준비됐다.
방금 마오카이가 뭐 찍었지? 더블유 찍었나?
난 더 강해져서 돌아온다.
퍼스트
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뭐고 저건 또 뭐지? 근데 이득이야.
녀석들의 약점을 노려.
풀 빼고 힐 빼고. 오, 날카로운 로밍 오는데. 여진 잘 뺐고. 잠깐만.
나 여기 있는데.
좋구요. 연기 좋아. 둘 다 잡으면 이득인데. 제발 한 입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더블 킬.
아! 어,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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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크 형, 왜?
이 갑옷은 내 방식대로 사냥을 실행하지.
아, 이러면 이거 밀어야 돼. 아, 라인 좋았는데 대포를 왜 날려버렸어?
내가 여길 바꾸고 말겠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마이! 아, 아, 대포 먹은 건 좀 아쉬운데? 그리고 제압kill 마오카이? Not bad.
이곳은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어? 이 가버려! 저해도 되나요, 선생님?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이! 나이스! 지렸고. 이게 되네! 아, 자, 제가 못한 거 있습니까? 채찍 좀 때려주십시오. 고수달 이렇게 이기니까 재미없네? 씨발, 나가, 그럼. 오늘 씨, 전적이 불난집에 기름 붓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미안합니다. 긍정적으로, 긍정적으로. 오케이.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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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잠깐 욱해가지고 부정적해졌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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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나이스. 가긴 했거든? 아이고, 죽나? 안 돼! 가는 중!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대신에 더 오래 살아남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뭔가 잘못됐는데요? 뜨아! 니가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뜨아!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니 근데 킨드레드 궁 켜놨는데 파이크야 왜 밖으로 나갔어? 내가 킬 초기화 시켜놨어. 피즈. 뭐야, 여기 있나 본데? 앞으로 뚫어볼래 아니면?
카이사, 다음은 더 잘하자.
아, 뭔가 살짝 아쉽네. 가능합니까? 아, 이러면 사일러스 텔만 빠졌구나. 커케바로 갈게. 커서 캐리한다는 마인드라고 말했는데, 아, 잠깐만, 비상.
포탑이 파괴되어
위에 킹크랩이 잘하고 있는데?
분노는 정말 쓸모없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라이! 아, 잠깐만. 아, 나 정화 없구나. 아, 아, 나 정화 있는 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근데 게임이 왜 이렇게 되지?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뒤져, 임마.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팔백 원 먹었어, 얘들아. 가자! 제발 너 죽으면 안 돼, 알지? 와우! 어, 못 살릴 뻔.
놈들이
제압되었습니다.
아, 죽을 뻔했네. 어? 집 가야겠다. 이즈리얼 왜 이렇게 센 거 같지? 아, 진짜 질 때는 존나 쉬운데 한 판 이길 때는 왜 이렇게.
캐리해야 이기니까 이길 때마다 빡세게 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아, 이거는 싸움각 별로 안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우! 쏘! 가버려! 아, 근데 야, 이건 잘 싸워야 되는데? 쉬다가 본상도 하자잉? 가자, 싸움 보자.
아군이 더블 킬.
제발! 뒤져! 아, 죄죄! 되겠냐, 이 새끼들아. 비켜! 씨. 시간 없으니까. 어, 우르곳, 너 잘했어.
포탑을 파괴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재능 있어. 그렇게만 해.
승리.
캐리. 하, 야수 새끼.
아니, 세트는 저.
이게 캐리가 아니면 모임! 하하하하하. 아니 근데 이런 게임이 안 나와요. 오늘 내내 보면 그냥 개박살이 나, 계속 상체가. 아, 카이사 맛있겠네. 긍정적으로 해서 게임 이기기? 와, 이거는 제 전문이죠. 전판도 솔직히 긍정적이지 않았습니까? 아니 욕은 채팅창, <laughs> 채팅창 때문에 한 거지. 게임 내적으로는 긍정적이었어요. 억간이은.